자, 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노틸 릴리아 모르가나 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8레벨 덱 구성입니다. 시너지가 완벽합니다. 하나도 빠지는 게 없고요. 9레벨에는 라칸을 추가해서 3용군주를 받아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릴리아 아이템은 블루와 복원, 데캡을 추천드립니다. 배치 아이템으로는 블루 대신에 쇼진이 있고요. 복원과 데캡 대신에 다른 AP 아이템인 대천사나 방파자, 거학이 있습니다. 모르가나 아이템은 스태틱과 모렐로, 그리고 마나 아이템인 적투나 쇼진 같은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모르가나 아이템을 릴리아한테 주셔도 괜찮아요. 먼저 붙는 챔피언한테 나와있는 아이템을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모든 방템은 노틸러스한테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핵심 운영법과 빌드업을 알려드릴게요. 이 스테이지에는 이성이 붙는 쪽으로 시너지를 맞춰서 덱을 구성해주세요. 이때 추천드리는 빌드업은 필연 아리나 야스오 빌드업, 이야기꾼 자이라 빌드업이 있습니다. 3-2라운드에는 6레벨을 찍어주시고요. 페어가 많다면 한두 번만 돌려서 이성작을 해주시고 최대한 돈을 모아주세요. 4-1라운드에는 7레벨을 찍어주시고 이때도 마찬가지로 페어가 많다면 한두 번만 돌려주시고요. 4-2나 4-5라운드에 8레벨을 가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덱 구성을 완성해주세요. 체력이 많이 없다면 핵심 챔피언인 노틸 릴리아 모르가나 이성작을 해주시고 9레벨을 가시면 되고요. 체력적으로나 돈적으로 여유가 있다면 한 마리씩만 찾고 9레벨 가서 이성작 해주셔도 됩니다. 다음으로 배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릴리아는 가장 구석에 두시고요. 모르가나는 중앙에 두시거나 잔나 자리에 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릴리아와 노틸러스를 서로 대각선에 두게 되면은 노틸러스 앞쪽에는 노틸러스가 스턴을 걸어주고 릴리아와 같은 선에 있는 딜러들은 릴리아 궁을 맞게 됩니다. 그래서 대각선으로 놔주시는 게 좋고요. 나머지 챔피언들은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세워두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증강입니다. 첫 번째 증강은 레벨업이나 돈 관련 증강 먹어주시면 좋고요. 전투 증강으로는 보석 연꽃, 신병, 전투 마법사, 마법 지팡이, 휴대용 대장간, 순교자와 단결, 영감적인 비문과 콱쾅까지 추천드립니다. 자세한 건 플레이 영상 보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팀 구성.
네.
저 울고 있는데요.
어차피 잭 한 마리가 다 잡을 수 있으니까요. 자, 일단 4코스트부터 넣겠습니다. 릴, 노모. 5코스트에 오공라칸 넣으시고요. 네, 3코스트에 다이애나 일라오이 넣으시고요. 2코스트에 니코랑 자나 넣으시면 됩니다. 그렇죠. 다 파시고, 다 파시고, 다 파시고, 다 파시고, 다 파시고. 엉덩이. 한 마리만. 네.
지팡이 조개.
오, 좋아요.
요덱이면은 그러면 약간 용군주 현자, 신화.
네. 그쵸. 현자 릴리아 덱입니다. 네, 일단은 저거 또 팔아줄게요.
오.
야수 한 마리로 다 잡을게요.
네.
20원 잡보겠습니다. 네네. 저 다 팔아주시고 20원 잡보겠습니다.
오, 좋은 것 같은데요. 네.
2번 돌려주시고요.
어미오 돌리고,
1번 돌리시고
해친 일단 돌리고, 희생양 돌리고,
3번 돌리시고요. 이거는 수호자의 호의로 가겠습니다. 네, 어차피 이게 바에게라서 골드 수급이 많이 되니까 필요한 기물들만 딱딱 집으면서 갈게요.
네. 두 개.
니코, 카직스 해서 이제 뭐 1000개 활성해주면서 한 마리 이제 저격 배출 잡아보겠습니다. 네, 쉔캐틀 해도 되겠고요. 야스오는 팔면서 그러면
네.
네, 기원자 릴리아, 6기원 릴리아 이런 것도 괜찮고요. 네,
어차피 못 잡을 것 같아. 30원이지 어떤가요? 니코 빼고.
네, 저도 그렇게 지금 하려고 했어요. 30번 잡아주세요. 어차피 못 잡습니다, 한 마리.
딜러부터 약간 잡아버리겠다란.
동글님,
네.
니코까지 파세요.
<laughs>
네, 니코까지 그냥 파세요 이거.
시원하네요.
시원하게.
유로.
고래님 그거 아닌가요? 2기원자면 쇼진, 4기원자면 블루, 6기원자면 3딜템.
맞습니다. 정확하시네요. 이게 릴리아가 mana가 50이기 때문에 2기원자 mana 5가 차니까 쇼진을 주면 쇼진 3대 때려서 45, 또 2기원자로 5 해서 딱 50이 되고, 4기원은 이제 기원자들은 mana 20을 채워주니까 블루로 최대 mana를 40으로 만들어주면은 아니 2대 평타 2대 치고 4기원 mana 딱 차가지고 6기원자 그냥 mana가 쭉쭉 차버리니까 그냥 3딜 때 막는 겁니다.
네. 네.
근데 사실 뭐 그렇게 큰 차이는 또 아닙니다.
네, 그냥 나오는 거 그냥 나온 대로 넣어주시고.
네, 나온 대로 그냥 바꿔주시면 되고요. 뒤집기 어차피 저기 쪽에서 먹으니까. 네, 연은 먹겠습니다.
네.
올려도 딱히 뭐 잡을 만한 게 안 보이는데요. 자, 부코랑 자이라만 딱 올려볼까요?
자, 일단 이번 판 처음 문이 이제 바위게 웅덩이라서 후반 먹고 바로 50원이 됐어요.
네.
결국에 2라운드는 그냥 오픈 포트네요.
왜냐하면 저희가 뭐 기물이 붙은 게 없었기 때문에 확실하게 가는 게 좋죠. 애매하게 퐁당퐁당 하는 것보다는.
물고기까지.
물고기 잡으시고요. 이거 이제 안 잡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쵸.
네.
순방마.
제일 악질이 있는데 잡는 척하고 안 잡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네. 그니까요.
이거 다 잡으면 노란 구슬 나오면 돈 아니면 오른템 나오거든요.
<laughs>
황금구면 네, 이거 돈 아니면 오른템이에요.
먹어볼게요.
네.
돈!
우와!
와.
미쳤다.
6렙 가나요?
아, 이거 뭐 설마 뭐 카직스 안 뜨겠죠? 인천피스트처럼?
<laughs> 뭐라고요? 근데
인천피스트처럼 카직스 조우자 안 뜨겠죠?
카직스 너무 기대하지 마시고.
그냥 다 파시죠.
일단 오픈.
왜 팔았냐?
네.
저격수 저거 스택 주지 마세요.
스택도 주나요, 이거?
네, 평타 때리면 스택.
네, 저거 단검 저격. 네. 오, 볼베 귀인 됐어, 귀인 됐어, 귀인 됐어, 귀인 됐어.
자, 잠깐,
볼베 귀인이에요.
빈 올릴게요.
네, 기인부터 올려주고, 네, 올려주고, 캐틀, 네, 넣어주시고.
캐틀이 귀인이에요, 캐틀. 네. 9부터 먹을까요?
네네, 압력, 저, 모렐로 하나, 일단, 네, 모렐로 빼고요.
오, 쇼지 나왔다. 이거 스태틱이나 내셔각 보는 거 어떤가요?
좋은데요, 좋은데요. 곡궁. 네.
알룬까지 나왔고요.
네, 알론까지 쓰면서 알룬, 쇼진, 모렐로 주면 될 것 같아요. 다음 턴에 7렙.
쇼진 모렐로 쪽으로. 그럼 알룬 넣고 딱 넣어줄게요.
네네. 2번 돌려주시고, 네, 1번 돌려주시고, 이거 압력 빼고, 아.
1번 돌리고. 이거 패치됐어요.
아니, 이제 그 바뀌어서 안 돼요.
패치됐어.
네, 복꽃.
전턴 기준이에요.
복고 갈게요.
이러면 일단 알룬 넣어주시고, 요네를 넣을 수 있나요? 잠깐, 니코 빼고. 네, 네, 좋습니다. 쇼진 모렐로 박아주시고, 네, 가구일 하나 빼주시고, 연운이나 벨트.
네.
연운.
스태틱 바로 만들어주세요.
네네. 근데 이거 저도 전통 기준으로 알고 있거든요. 옛날에 우리 그때 아시나요? 영웅 증강 때 기억나시죠?
네, 기억납니다.
네.
그때는 이제 내리고 했던 거 됐다가 이게 패치한 걸로 저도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또
근데 다시 이게 그 뭐 버그였는지 다시 이제 전턴 기준으로 적용한다고 이렇게 뜨더라고요. 이번 패치 버그 노트 수정이 있었습니다. 네,
수정했다고 해놓고서 이제 안 했을 수도 있긴 해요.
맞아요. 항상 뭐 모트 형 믿을 수가 없으니까.
<laughs>
둘 다 괜찮을 것 같은데요.
둘 다 괜찮아요.
방템 갖고 벨트가 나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거나. 네, 탱방이
애니.
오, 애니 일단 나와요.
애니. 잠깐만요. 네, 8 찍고 애니 올려주고 리롤 20원까지만 쳐볼까요? 어차피 바이게로 다시 50원 되니까.
네.
오른 사주시고 일단 찍고 릴리아 넣어줍시다.
붙여요?
네, 일단 릴리아.
누구 빼요?
네네. 알룸 빼고요. 일단 템부터 갈아주고. 네.
오, 모렐은 잠시만요.
모렐로!
일단 스택스가 적어요, 이러면.
일단 네, static 일단 넣어보세요. 네. 구원도 그냥 빼죠. 모르가나 모렐로에다가 쇼진 내셔에다가 뭐 방파나 딜탱 같은 거 이렇게 넣어줍시다.
네.
노틸. 이제 기인은 빼죠. 네, 찾을 거 좀 넣어봅시다. 30원까지 쳐보죠. 네, 니코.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갈아줘야 되나?
세트 집어보세요. 세트 쓸 수도 있어요.
어차피 같이 이제 하는 거라서.
그러니까 모렐 자리에 약간 방파나 약간 요런 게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네, 일단 근데 신화 켜줘야 돼요.
니코가 들어가요.
케이틀린 쪽 날려볼까요? 긴. 다리도 날려주시고.
근데 릴리아 한 마리만 찾으면 이제 이성작 되네요.
노틸.
노틸.
네, 신화 일단은 요네 팔아주시고요. 네, 다이나, 그 다음에 니코 올려주시고, 케인 자리에 모르가나, 그 다음 릴리아 자리에 일라오이.
다이애나랑 니코. 돌려서 돌부터 모르가나. 돌.
일라오이.
50. 노틸, 일라오이.
오케이, 오케이. 일라.
애니를 뺄까요?
네네, 애니 빼야지. 롤.
못 올려요?
찍어야 돼. 페어 두 개여서 페어 두 개.
네, 팔에 확실히 붙이고 하는 게 좋아요. 네, 됐다.
됐어.
쌍가구리 구원에 모르가나 쇼진 보고.
모르가나 쇼진. 완템도 있긴 해. 일단 구원에 쌍가골 받고 완템 까고.
완템.
그리고
근데 그 제 차례 맞죠?
<laughs>
복원에 거학 때리죠, 그냥.
아, 네, 그게 템 처리 가장 깔끔한. 그 다음에 50템 보면
야, 원래는 저 모렐이 모르가나한테 빠지고 릴리아한테 거학 들어갔는데,
네, 릴리한테 저기 들어가야 되는. 그 다음에 이거 2번 돌리고.
2번 돌려주면서
이거 무조건 숨겨지 아닌가요, 고려님?
네, 3번 돌리고 1번이지.
네, 3번 돌리고.
<laughs> 3번 돌리고.
그 제 차례 맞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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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려님 이제 저희 <laughs> 조용해야 돼요.
순교자 드셔주세요.
와!
예.
와, 역시 판단이 다른데, 형님?
네, 그쵸?
진짜 다르다.
와, 형님 근데 이런 데가 어떻게 이거 찾아오셨나요?
아, 요거요.
네.
제가 또 이제 주력으로 밀고 있는 덱입니다, 요새.
와.
릴리아랑 노틸이랑 살짝 대각 배치를 해주시면 약간 가불기입니다.
대각 배치요?
예.
가불기가 걸린다.
노틸궁을 피하려고 하면 릴리아 궁 먼저 맞고, 릴리아 궁을 피하려고 하면 노틸궁에 맞고, 약간 그렇게 됩니다.
그런 느낌으로.
네네.
자, 수프라 개처발랐죠?
맞죠. 아무것도 못하죠.
아, 말.
그리고 지금 이 덱 할 때 약간 주의하셔야 되는 게, 우리가 지금 정찰 빠르게 했을 때 봐야 되는 게, 그 럭스 쓰는 거나 일단 릴리아가 CC 걸리면 안 된다.
네.
전 이제 뭘 하면 되죠?
<laughs> 형님 이제
오디오 좀 채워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오디오 채워주시다가 이제 두 스테이지 하면 이제 다음 차례거든요, 이제 형님.
신화 릴리아는 저 릴리아 각성 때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땅으로 7신화를 넣으면 사라 그냥 다 맞습니다.
아. 아니 근데 형님 시너지가 완벽한데요?
네네. 덱 잘 짜왔죠?
와, 형님 이거 다른데요, 역시?
아, 네, 감사합니다.
템은 뭐 먹어야 되나? 이제 템은 어떻게 설계해야 되나? 이거 다 만들었는데?
아지르 먹으면 됩니다.
아니면 이제 일라오이 방템 챙겨주셔도 되고.
아, 아지르 주기가 싫습니다.
네.
릴리아 한번 지금 공속 보시겠어요? 그러니까 1.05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이게 쇼진이랑 모렐로 좀 들어갔고 용군주 공속이 또 받잖아요. 그럼 이제 릴리아가 공속이 빨라지면서 평타 3대 그리고 3초마다 기원자 마나 5.
네.
그래서 이제 그 마나 50이 딱 맞아 떨어져서 사이클이 잘 굴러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얘가 그래서 공속템이 어느 정도 좀 들어가는 게 좋아요.
그럼 궁 쓰는 거 한번 볼게요. 한 대, 두 대, 궁.
하나, 둘, 이건 맞아서 공 쳤고요.
한 대,
네, 그리고
하나,
두 대,
충주사죠.
둘, 셋, 궁.
궁, 오. 한 대, 두 대, 오.
하나, 둘, 셋, 궁. 예, 요런 식으로.
그쵸, 그쵸. 아니
네.
아, 1이 넘어야 된다, 공속이.
고래님 딱 맞아 떨어집니다.
네, 그래서 static을 모르가나가 아니라 그냥 릴리아한테 주는
네, 평타 세대.
오.
거예요. 왜냐면 static에 공속이 달려 있잖아요. 그러니까 기존에도 이게 이 덱이 이번에 릴리아 버프되면서 떠오르긴 했는데 사실
근데 이제 노틸러스가 네. 와! 다 맞춰요, 릴리아가.
중국에서 예전부터 있었던 덱이긴 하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네, 릴리아가 워낙에 성능이 좋지 않았다 보니까, 그리고 이래서 이제 안 쓰이다가 원래 있던 덱이 다시 떠오르게 된 거죠.
와! 네. 와, 구슬을, 와! 네.
이제 여러 다른 덱들이 너프 받고 릴리아가 버프 받고 이러면서.
아니 근데 고래님 데프트 형님 차례 풀연승인데요?
네.
와, 데프탱이 이거 뭐.
아, 저 지금 배고파서 밥 먹고 있거든요.
<laughs>
예.
스테라 뭐 방끝 블루.
아, 이제 누구 차례죠?
이제 고래님 차례요.
다시 제 차례인데요.
이제 고려님 차례, <laughs> 이제.
뭔가 제가 중간에 쉬는 시간이 없었던 것 같거든요.
네, 고려님 이제 어떻게 하나요?
여기서 엎치시고요. 그냥
네.
네, 해가지고 다시
엎치시고, 네, 좀 돌려볼게요. 애니 집으면서 애니 짚고, 오케이. 네.
라칸 라칸 라칸.
라칸 찾아볼게요.
라칸이 제일 베스트긴 한데, 일단 붙여주시고, 일라오이 잡으시고, 롤, 일라오이 붙이시고, 그냥 우디로 넣을게요.
네, 오, 좋다 좋다. <clears throat> 일라오이 잡아주시고.
네.
근데 우리 50 이성 찍을 거면 방끝도 괜찮지 않나요?
천천히 생각하셔도 돼요. 아, 상대 가렌. 와, 근데 이거 조합이 너무 깔끔해가지고.
이거 그냥 갑바 일단 드셔주시겠어요?
갑옷으로 챙길게요.
네, 갑옷으로 드셔주시고, 제가 봤을 때는 이게 50이 이성 찍혀도 사실 딜 비중이 크진 않거든요?
와우. 네.
내가 CC용으로 딱 방끝만 주고 그 다음에 나중에 그 바위에서 템 완템 두 개 나오니까 그때 이성 붙는 거에 좀.
그것도 괜찮고, 아니면 그냥 전 일라오이한테 두 번의 크가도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요?
오. 앞에서 더 잘 버티게. 오, 그것도 좋은데요.
얘네들이 결국에 딜라인 딜러들을 먼저 죽이는 덱이라서 우리 앞라인이 먼저 밀리지만 않으면 결국에 상대 탱커만 먼저 남게 돼 있어요, 이게.
네.
4저격인가요? 4파수 4적? <clears throat> 저격수?
상대가 네, 4저격이네요.
하지만 릴리한테 굉장히 약하다는 점.
저격수를 이제 이기는, 와, 일단 일성딸이라서 바로 삭제.
네. 딜러를 워낙에 잘 잡아서 딜러들 피흡 증강이나 피흡템을 좀 줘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맞아, 총검 없으면 절대 못
아,
네.
이깁니다.
피흡템 줘봤거든요? 근데 그래도 녹던데요, 그냥?
이 덱이 모렐을 또 챙기다 보니까 모르가나 릴리아 콤보로 들어가면 사실 이게 웬만한 피흡 아니고는 버티기가 어렵죠.
그니까요. 피흡? 맞아요.
오모그 효율 대박이죠, 이러면. 네.
아니면 뭐 라카소라카나 뭐 그렇게는 마무리하면 될 것 같은데요.
리신 같은 거 해가지고 삼용군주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 잠깐 더 싸게 자이라로 현자를 받으셔도 되고.
네.
얘 50은 사실 그냥 시너지 셔틀이지 큰 역할은 없어요.
아, 그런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50이 뜨면 좋은 게 현계 옵션이 공속이다 보니까 그 사이클을 조금 더 잘 맞출 수가 있죠.
확실하니. 와, 릴리아 지금 궁 각도 보이시죠?
네, 그쵸.
릴리
이제 보이시면 제가 말씀드렸던 게 이거예요.
왼쪽에 저격수.
릴리아랑 노티랑 대각을 배치해놓으면, 네, 상대 딜러가 릴리아랑 같은 열에 있으면 릴리아 궁에 먼저 맞아서 죽고요.
럭키로 같이 던지는 거 그냥 개센데요?
네, 그렇다고 릴리아랑 대각 배치를 해두니까 노틸이 코앞에 있어서 노틸 궁에 맞아요. 근데 아마 이게 이제 내일 동글님 편집본으로 올라갈 시점에는 릴리아 너프가 아닐까 그러니까 좀 예상이 되거든요.
근데 이거 릴리아 조금 너프 먹어도 모르가나가 같이 해주니까 덱은 여전히 좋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지금 이제 예, 근데 통계 사이트에서 지금 릴리아를 쓰는 덱이 신화 릴리아, 현자 릴리아, 기원자 릴리아, 릴리아 메인만 3개예요 지금 1티어 덱이. 그래서 아마 빅배치에 릴리아 너프가 좀 들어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너무 사기다, 릴리아가 지금. 많이 세 보이는데, 여기?
여기가 7신화 쪽이죠?
근데 결국에 이게 이제 상대방 딜라인이 피흡템이 없으면 피흡템이 없으면 피흡템이 없으면
네. 네. 없으면?
못 잡죠?
먼저 터진다.
아니, 근데 우리 앞라인도 잘 버티는데요?
네, 앞라인도 잘 버텨요. 그러니까 이게 노틸러스가 CC기로 이 탱킹을 너무 야무지게 해주고,
네. 네. 아, 저기 신드라 한 마리.
근데 사실
아, 그러니까 저기만 안 뜨면 저희가 1등 확정인데,
돈이 좀 많아가지고. 템이 두
리신
아니면 리신 넣어서 리신이랑 리신 라칸 넣어서 사용군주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개나.
네, 기절해가 일단 아이템을 까보죠.
같아요.
네.
아이에나 방템 챙겨도 되고.
네, 일단 가구이를 먹을까요? 왼쪽 네, 버텨준다 마인드로 하고, 이거 도장이다.
가구엘.
이건
도공.
와, 와.
네, 블루 좋고요. 가구일 저거 신경 써주시고. 라칸 같은 거 쓸 때 있잖아요.
네.
라칸을 상대 아지르나 세트 앞에 두시면 됩니다.
라칸을 세트나
아니요. 라칸을 세트나 아지르 앞에.
아지르 앞에. 아, 라칸궁으로 이제 머리를 돌리게 사일 느낌으로.
네네. 그쵸. 머리를 돌려가지고, 네, 아지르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거든요.
딜러 이렐리아? 잡았어요.
아, 그냥 잡죠.
이게 지금 value deck을 못하는 게요. 제가 어제 귀인 저금통 증강 먹고 빌드업 진짜 야무지게 해서 10레벨에 5코이성 다 맞췄거든요.
네.
근데도 져요.
아니 이거 순교자가 있건 뭐 피흡템이 있건 그냥 치감 걸고 이제 딜러 두 명이 때려버리니까.
와, 신화 삼성
신드라 찍었다.
아, 찍었다.
떴네요. 아.
이러면 동네 엎치고
일단 소라카?
라칸 찾아볼게요.
일단 라칸, 라칸, 오케이.
오케이. 됐네요.
라칸을 세트 앞에.
돌려서 502성 찍어보죠.
네.
오.
네, 노틸 오케이.
오.
동글님 이거 배치 있잖아요.
네.
라칸 아지르 앞에. 오케이.
찍고 진짜 센 조합 만들었는데 신드라 삼성에 아지르 이성에 육습, 아 심지어 육습이에요.
아, 근데 이게 육순만 아니면 해볼만 할 것 같은데.
아니, 신성한 새로운 고침 먹고 1000개 덱이나 하지, 진짜로.
<laughs> 아, 그래도 많이 잡기는 했는데요.
아, 육순만 아니면 진짜 이길만 한 것 같은데.
아. 이게 아니, 신드라 삼성만 아니면 이기는데.
53이나 라삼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네네네. 고래님 동의하시나요?
네.
근데 왜 제 의견은 안 물어보나요?
식사하고 계시길래. 데프트 형님 동의하시나요?
아, 예, 동의합니다.
아, 네네, 알겠습니다.
아, 형님 행복해 보이시는데요?
아, 네, 행복합니다.
뭐 드시나요?
저요, 오므라이스 먹고 있습니다.
아, 진짜 아쉽네요.
아, 오므라이스.
네, 한 턴 뒤에 오렌지.
네.
일단 죽진 않거든요, 동글님.
네.
한 마리도 못 잡으면 죽는데.
야. 원래 앞라인 탱커들이 저렇게 한 방에 죽진 않는데, 아, 이 신드라 역시 4코 삼성이어가지고 앞라인이 그냥 다 터지네요.
그니까요. 와, 그래도 릴리아랑.
아니, 신성한 새로 고침 먹고.
아, 진짜로.
지금 조회수 100만. 지금 조회수 100만. 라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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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칸.
가자, 가자, 가자. 보여주나?
지금 100만 조회수. 진짜로.
오!
지금 진짜 조회수 100만이에요. 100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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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50 파니까 50 나오고 있네. 50 파니까 50 나오고.
585. 아, 근데 이거는 사실상 1등이죠?
아, 이거 동글님이가 엔딩 멘트 치세요. 이건 사실상 1등이기 때문에.
짝친데요, 이거 엔딩 멘트 치는 거.
네, 요런 식으로 1등 해주시면 됩니다.
네.
편집자님 편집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네.
네.
1등 해주시면 됩니다.
제제.
이제.